탐정이라는 직업은 수세기 동안 다양한 형태로 존재해왔지만 현대적인 의미의 탐정기관은 19세기에 들어서면서부터 본격적으로 등장했습니다. 1833년 프랑스의 외젠 프랑수아 비도크는 최초의 사설 탐정기관인 비도크 탐정사무소를 설립했습니다. 비도크는 프랑스 경찰 출신으로 그의 경험을 바탕으로 사설 탐정업을 시작하며 현대 탐정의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비도크의 탐정사무소는 처음으로 과학적 수사 기법을 도입했습니다. 지문인식, 문서 분석 등의 기법은 당시 혁신적인 방법으로 범죄 수사에 큰 획을 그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이후 전 세계의 경찰과 탐정들에게 표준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현대 탐정은 비도크의 시절보다 훨씬 더 발전된 기술과 자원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DNA 분석, 디지털 포렌식, 감시 카메라 등은 현대 탐정들이 사건을 해결하는 데 있어 필수적인 도구가 되었습니다. 또한 소셜미디어와 인터넷 검색을 통해 정보를 수집하고 이를 바탕으로 사건을 해결하는 능력도 중요해졌습니다. 탐정의 역할은 단순히 범죄 수사에 그치지 않습니다. 개인적인 의뢰를 받아 실종자 수색, 배우자 외도 조사, 기업 간 스파이 활동 감시 등 다양한 업무를 수행합니다. 특히 기업 탐정은 산업 스파이 방지, 내부 부정 행위 조사 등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탐정의 역사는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지속적으로 발전해 왔으며 그들은 여전히 사회의 숨은 영웅으로서 많은 미제 사건을 해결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기술의 발전과 함께 탐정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